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가위 명절 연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족분들끼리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믿음으로 하나 되는 복된 가정이 늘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피택자 교육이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일정으로 격주로 오후 예배가 끝나면 세미나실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교육은 없고 다음 주일로 연기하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제백사십일 회 정기노회가 우리 낙현교회에서 회집됩니다. 시월 십사일 오후 두 시부터 열 시까지 일정으로 진행되는 서울 서부노회 정기노회 위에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교회 사역인 릴레이 기도와 영적 부모 맺기 그리고 목요 성경 통독반에도 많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본당에서 릴레이 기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학교 학생들과 성도분들과의 일대일 관계와 소통을 통해 비전과 소망을 나누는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부모된 사명을 기도하시면서 잘 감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요 성경 통독반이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시는 분들께 감사드리며 말씀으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릴레이 성경 필사를 통해서도 늘 말씀으로 깨어있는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역사회 전도활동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주일은 제삼 남전도회와 제사, 제오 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십니다. 다음 주일은 제이 남전도회와 제삼 여전도회 분들이 전도활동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수요 전도는 명절 관계로 쉬겠습니다. 네, 우리 낙현교회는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 영상 예배도 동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몸이 아프시거나 사정이 있으시면 영상으로 예배 참석해 주시고 예배 담당자분들은 꼭 현장 예배에 오셔서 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잠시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바른 정치와 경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건강이 좋지 않으신 성도분들과 입원 치료 중이신 성도분들의 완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황정치 집사님과 임채화 집사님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회의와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제일 남전도회와 이 남전도회, 제삼 여전도회와 제사 여전도회, 그리고 권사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네, 교우 소식입니다. 결혼 소식인데요. 이문수 집사님과 이강민 집사님의 장남인 이상용 형제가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강남 논현동의 컨벤션 헤리츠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많은 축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파라과이 이 마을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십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